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오늘은 파일코인 채굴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파일코인에는 저장과 검색 채굴이 대부분의 보상을 차지합니다. 근데 우리가 가진 컴퓨터에 기업의 데이터를 저장시키고 이거를 검색하게 해가지고 파일코인을 받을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알아본 것이 이 파이온 프로젝트의 파일 채굴입니다. 따로 광고 비용은 받은 적 없고 제 주관이 섞인 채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긍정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을 모두 섞어서 얘기해 볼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는 채굴기 비용입니다. 현재 파이온이 채굴기 비용 단가를 확 낮췄다고 합니다. 하나로 약 오백이십만 원 하던 게 사백이십만 원까지 내려왔다고 합니다. 현실적으로 보면은 현재 채굴 대비 보상이 매우 떨어질 겁니다. 파일코인의 가격은 점점 바닥을 향해 가고 보상량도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정한데 정해진 데이터를 저장해가지고 채굴되는 코인 그리고 검색하는 데 필요한 코인 더 저장되지 않고 더 검색되지 않는다면은 채굴량은 일정할 겁니다. 지금 이 파이온 채굴기의 한 달 채굴량은 점 칠 개 정도가 된다고 봅니다. 내년에는 다섯 개로 는다 하는데 이 부분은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이 점에서 checking해야 될 부분은 가격 메리트입니다. 사백이십만 원의 채굴기가 적당한가? 예, 저는 적당하다고 봅니다. 채굴 대비 보상이 잘 나오지 않으니까 오백이십만 원 하던 것이 결국 잘 안 팔리게 됐고 채굴기를 더 팔기 위해 사백이십만 원까지 내렸다고 봅니다. 저는 할인해서 판다라고 보지 않고 잘 팔리지 않으니 할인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채굴 보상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 얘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채굴기의 보유기간입니다. 저는 채굴기를 한번 사면은 평생 보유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건 아니었습니다. 삼 년은 무상 에이에스 기간으로 사백이십만 원을 지불해야 되며 기본 계약이 끝난 후에 유상 에이에스 계약을 하면은 추가로 삼 년을 연장하게 됩니다. 이때는 삼백만 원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듭니다. 사실상 육 년을 채굴한다면은 칠백이십만 원을 지불해야 합니다. 삼 년만 하실 분들은 삼 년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칠백이십만 원의 비용으로 파일코인을 충분히 얻을 수 있는가, 이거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한 달 채굴량은 점 칠, 그 다음에 십이 개월을 곱하면은 일 년 채굴량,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채굴량이 반감이 되기 때문에 사 년을 곱하고 삼십이 점 사를 반감해서 이를 곱하면은 삼십이 점 사, 이게 육 년 채굴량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파일코인이 십만 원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천육백이십만 원이라는 성과가 나옵니다. 칠백이십만 원을 육 년 투자해서 약 두 배 조금 이상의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저는 이거는 꽤 보수적인 수치라고 보고 있으면서 저는 파일코인의 가치를 고평가하기 때문에 파일코인은 가격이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혹해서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파일코인에 대해 충분히 공부를 한 뒤에 목표가를 잡으셔서 채굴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채굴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채굴량이 반감기가 시작됩니다. 채굴을 할 거면은 반감기가 시작되기 전에 채굴하는 게 저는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유동성과 수익이 일정하다입니다. 다른 채굴 프로젝트도 알아봤는데 가면 갈수록 파일코인 채굴량은 줄어들었지만 이 프로젝트 채굴량은 일정하다고 합니다. 프로젝트를 둘 다 해본 채굴자 피셜이고, 그리고 주말 공휴일을 제외하고 매일매일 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만 들으시면은 thank you하고 당장 구매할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리스크가 될 부분이기도 하면서 투자를 결정해야 할 중요한 요인이니까 꼭 checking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 파이온이란 기업이 부도가 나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원금을 보장을 못할 수도 있고 또는 먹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파이온이란 기업을 좀 알아봤는데 온갖 블로그란 블로그는 다 찾아봤습니다. 한국에서는 제도가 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싱가포르 법인이라고 합니다. 다른 채굴업체도 알아보았는데 한국 업체가 만약에 규제가 생긴다면은 손실은 투자자 측이 감수해야 됩니다. 투자를 해야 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평가해야 된다 봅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싱가포르 법인이 괜찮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 케이티와 협약이 되어 있고 케이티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 보상으로 파일코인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다른 채굴 업체와 경쟁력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디씨 구축 계획이라고 보안, 냉각, 그 다음에 화재 경보, 전력, 그 다음에 기타 유지 보수 이런 시스템에 신경을 쓰는 듯한 모습이고 이런 센터들을 점점 확장해 나간다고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정보는 블로그를 통해 얻은 정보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를 어디서 얻는 게 제일 좋을까요? 바로 홈페이지입니다. 이 파이온 프로젝트 홈페이지에서 제가 얻고 싶은 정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대시보드 확인, 채굴, staking, 노드 확인, 보너스 내 자산, 내 프로필 커뮤니티 이게 답니다.
제가 투자를 하기 전에 알아야 될 기본은 기업 보고서, 재무제표라고 생각합니다. 접근성이 너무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티비씨씨 뉴스라고 해서 아이피에프에스 뉴스를 다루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파이온을 검색하면은 한국 아이피에프에스 기술개발 설명회입니다. 우주넷은 실제로 데이터를 받으면서 파일코인을 채굴하는 업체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아이디씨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렸는데 이 부분에 파이온이 협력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 부분에 좀 아쉬운 점은 뉴스에서 파이온 프로젝트를 다룬 부분이 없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파이온 프로젝트를 검색해봐도 나오는 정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채굴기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프로젝트의 채굴을 경험해본 채굴자의 말을 따르면 다른 채굴기에 비해 현실적인 채굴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파일코인을 어차피 장투하는 셈이라면 채굴기 하나쯤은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세 번째, 파일코인이 좋은 것도 알겠고 채굴기도 괜찮다는 걸 알았습니다. 다만 회사의 정보가 좀 부족하다입니다. 제가 얻은 정보들은 거의 블로그에서 얻었고 기업을 방문하여 기업 보고서를 읽을 수 있다 합니다. 파일코인 채굴 회사 제가 여러 개 찾아보았는데 홈페이지에서는 전부 확인하기 힘들었습니다. 기업을 방문하는 것도 좋지만 홈페이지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된다면은 채굴기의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파일코인에 대해 추가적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박스 한번 눌러서 조금 더 상세히 알아가시면 되고요. 저는 파일코인을 이제 공부하는 단계이고 훨씬 더 똑똑한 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파일코인에 깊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는 구매 방법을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파일코인티비님 채널에 들어가셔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보다 훨씬 똑똑하신 분이라 생각해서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홍보 영상이 아니라 저는 채굴기 두 대 정도를 구매해볼까 하다가 차라리 육 년간 매매 수익이 더 잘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구매 비용이 사백이십만 원, 삼 년 무상, 그리고 삼 년 유상으로 해서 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일어났을 때 생각해보면은 반감기가 진행될 때마다 큰 가격 상승을 주도하며 현재의 가격까지 왔습니다. 현재는 일 년가량 채굴이 되었고 유통량이 일억 개가량이면 육 년에 육억 개가 채굴되고 그 다음에 육 년에는 삼억 개, 그 다음 육 년에는 일억 오천 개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언제나 의심은 한번 하시고 구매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파이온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시다면 파일코인티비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 양봉남이었습니다.